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오늘은 그 유튜브 채널에 유명한 뭐 카톡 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에 현재 먼저 허팝님, 허팝님 카톡 하는 법은 여기 들어가셔서 친구 여기 사람 모양 들어가셔서 여기 위에 조그만 사람에다가 더하기 부분 들어가셔서 그래서 여기에 허팝이라고 치시면 찾기, 여기 허팝파워라고 이렇게 뜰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셔서 친구 추가라는 게 있을 겁니다. 들어가야 되죠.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티브 허팝입니다. 허팝입니다. 허팝님, 정팬이요. 이런 게 제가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카톡이 폭발한다 말하면 현재 카톡을 확인할 수 불가능합니다. <coughs> 빠른 시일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어, 다른 답장을 해드릴 때도 있죠. 그리고 여기에 양띵님, 양띵, 띵, 찾기, 양띵입니다. 구독 좀 이러면 진짜 양띵입니다. 이거는 들어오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노력할게요, 형님. <coughs> 월화수목금 아침 열 시에서 열여덟 시에만 상당히 가능하네. 하나는 답안에 대해서는 진짜 양띵인지 모르겠지만 스팀마블님, 스팀보이님, 보이, 스팀마블 스팀보이 들어가셔서 상당을 지향하지 않는 옐로우 아이디입니다. 이런 거 뜹니다. 아주 친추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